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정병렬 선생님의 재정학 연습 챕터 7장 비용 편익 분석을 보고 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4절 비용과 편익에 대한 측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문제 발생 원인 한번 볼게요. 약간 개요라고 할게요. 이것도 한번 보시면, 자, 1번 완전 경쟁 시장에서의 가격은 소비면에서의 한계 편익을 나타내고요. 생산 측면에서의 한계 비용을 정확하게 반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시장이 불안전하거나 시장 실패가 없게 되면 시장의 가격을 보고 우리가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경쟁 시장에서 자, 한계 편익과 바로 수요 곡선을 나타내는 거죠. 그게 가격과 똑같고요. 얘가 한계 비용과 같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아담 스미스가 얘기하는 이 보이지 않는 손에 해당하는 이 가격이 어떤 중요한 정보 역할을 하게 되고요. 신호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자, 근데 2번. 근데 현실에서는 불안정 경쟁, 외부성, 조세 등 시장 가격이 한계 편익과 비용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합니다. 즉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이게 이론상 이렇게 돼 있는 것이고 현실에서는요. 현실에서는 완전 경쟁 시장이라는 게 좀 사실 우리가 발생하기 좀 찾아보기 어렵잖아요. 자, 그래서 현실에서는 여기 나와 있는 요 조건 있잖아. 요거 얘가 깨지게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한계 편익이 P와 달라지거나, 우리 외부성 때 했습니다. 또 한계 비용이 가격과 달라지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자, 이게 시장 실패지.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떤 불안 독점이 발생하거나 불완전 경쟁 상황이 되거나 아니면은 외부성이 존재하거나 이제 사회적인 편익과 아니면 개인의 사적 편익, 비용 뭐 이런 것들이 달라지는 거죠. 아니면 조세가 부과되거나 그럼 이제 소비자가 부담하는 가격, 소비자 가격과 생산자가 수취하는 가격 간의 괴리가 발생합니다. 자, 또한 이 경우는 이제 시장이 왜곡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얘네들은 시장이 왜곡됐어요. 그래서 이 경우는 시장의 가격이 distortion 돼가지고 왜곡이 된 경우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오케이? 자, 근데 이거 말고요. 3번 볼게요. 아예 시장의 가격이 왜곡된 게 아니라 시장의 가격이 없어요. 아예 P가 존재하지 않아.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어떤 경우인데요. 우선 3번 보세요. 시간의 가치. 그래요, 여러분. 시간 같은 거, 이 되게 소중한 건데 가치를 어떻게 측정해야 됩니까? 여러분들의 지금 1년이라는 시간은 되게 소중할 수 있고, 물론 중년, 노년 다 1년의 시간이 다 소중하지만 약간 또 어떻게 보면 상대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또 주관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가치, 아니 생명은 소중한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 시장에서 뭐 가격이라는 것 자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시간 얼마에 사고 팔 수 있는 거, 생명, 저 뭐 비슷한 얘기죠. 시간을 연장해서 생명을 연장하는 거 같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환경의 가치 이런 거요. 아니 우리 뭐 환경이 얼마나 깨끗하고 자연자원이 보존되고 이런 거 가치가 사실 시장에서 가격으로 평가되지 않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용 편익 분석과 관련해서 편익과 비용을 측정하는데 한 세 가지 정도 나눠서 볼 겁니다. 첫 번째는 요걸 이제 분석하기 위해서 요거 현실적인 요런 문제를 분석하기 위해서 우리가 나눠서 볼 건데, 첫 번째는 자, 대규모 공공투자로 시장 가격이 변하는 경우, P가 변화하는 경우. 아니, 시장의 가격이 그대로 가만히 있으면 그나마 또 상관없는데 가격이 변했어. 그럼 변화 전 걸 사용할지 후 걸 사용할지 이게 좀 애매하죠. 다음 두 번째, 시장의 가격이 있는데 이 가격 P가 왜곡이 된 경우, 왜곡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왜곡이 된 경우 이렇게 볼 수 있고, 다음 세 번째, 시장 가격 자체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존재하지 않는 경우. 그래서 세 번째는 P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 오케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먼저 시장의 가격이 변하는 경우, 예, 그걸 한번 기준으로 봅시다. 자, 그래서 거기 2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대규모의 공공사업을 벌였어. 그때 시장 가격이 변화합니다. 그래서 P가 변화 시 한번 볼게요. 자, 그 1번 볼까요? 편익을 평가할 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한번 볼게요. 편익을 평가한다, 측정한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그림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정부가 어떤 공공관계 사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쌀의 생산량이 크게 증가했어요. 자, 그래서 X축에 나와 있는 게 수평축, 뭐 Q, 쌀의 생산량이고 여기는 가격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P0에서요 P1으로 하락한 거야. 그러니까 P0에서 P1으로 하락했습니다. 오케이, 가격이 하락했어요. X0에서 X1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게 A점이고 B점 이렇게 됐단 말이죠. 오케이? 자, 1번 다시 해볼게요. 정부가 어떤 관계 사업을 했습니다. 관계 사업, 공공사업을 일으켜 가지고 쌀의 생산량이 관계 사업으로 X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그리고 쌀의 가격은 하락하고요. 생산량은 증가하고 가격은 하락했습니다. 지금 요런 상황입니다. 요런 상황이야. 자, 요런 상황에 이제 편익이 어떻게 되는가 그걸 측정하려고 하는데, 자, 우선 2번 볼게요. 다음 페이지. 정부의 공공사업으로 인해서 쌀 생산이 증가하게 된 편익은 수요곡선 하방에 거기 음영 처리로 되어 있습니다. 연두 색깔로 잘 돼 있네요. 우리도 색깔 맞춰서 봅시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소비자 잉여 자체가 이렇게 증가한 거야. 거기 A라고 돼 있죠. 이 면적만큼 증가한 겁니다. 오케이, 이해되시죠? 지저분하게 됐어요. 네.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 한번 보시면 동그라미 3번 볼까요? 이게 사실은 진정한 편익의 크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이게 진정한 편익의 크기인데, 자, 3번 볼까요? 쌀의 생산 증가에 따른 편익을 기존 가격으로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변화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기존 가격인 P0를 기준으로 하면, 기준으로 측정 시, 오케이? 아니 여러분, 생산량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증가한 거는 아시잖아. 여기 보시면 이만큼 증가했거든. 근데 이 생산량의, 쌀의 생산량이 증가한 그 가치를 평가해야 되는데, 기존의 가격으로 하게 되면 이게 기존 가격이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떻게 됩니까? 연두 색깔이 진정한 어떤 혜택의 편익의 크기가 되는 건데, 이렇게 하게 되면 기존의 가격을 기준으로 측정하게 되면 과대하게, 거기 보시면 과대하게 평가가 되고요. 과대평가가 됩니다. 평가가 되고. 따라오셨죠? 아유, 야, 그러면 새로운 가격을 기준으로 하면 어때? 여러분, P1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여기 새로운 신규 가격인 P1을 기준으로 측정하게 되면 측정 시, 자, 그러면 새로운 가격 P1이기 때문에 그걸로 측정을 하게 되면 요거잖아. 요게 요만큼 증가한 걸로 측정합니다. 이렇게 빨간 색깔의 직사각형이 편익의 크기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러면 과소평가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과소평가되고 이렇게요. 이해 가시겠습니까? 예, 그게 3번 거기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어떻게 합니까 하면요. 뭐 얘는 기존 걸로 하면 과대평가되고 새로운 걸로 하면 과소평가되고, 진정한 가치는 저기 나와 있는 연두 색깔의 약간 사다리꼴 면적의 크기가 되니까 절충을 하자. 그래서 평균을 내서 우리 하는 게 어떨까? 평균으로 약간 이것을 약간 뭐라고 할까? 근사치를 구하는 마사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사치를 구하는, 조정하는 과정을 갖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 중간에 이게 가격을 중간으로 하게 되면 요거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그러면 과소 과다를 조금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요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P0와 P1을 더해서 2로 나누면, 그렇죠. 중간치에다가 생산량이 얼마나 증가했니 이렇게 한다는 거죠. 한 번도 시험 문제 나온 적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께서는 아, 가격이 변했다? 그때는 기존 가격을 기준으로 해야 될지 새로운 가격을 기준으로 해야 될지 좀 애매하다. 정확하게는 이 연두 색깔 면적이 진정한 편익의 크기인데, 오케이? 그 정도 보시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는 투입재의 비용을 평가해서 측정하는 경우 한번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비용 곡선 나타내면 이게 이제 수요 곡선이고 이제 편익 곡선이고요. 자, 비용 곡선도 마찬가지야. 자, 거기 밑에 그림 잘 나와 있습니다. MC, 요게 이제 공급 곡선, 비용 곡선을 나타내는 거죠.
X재가 있고 가격이 있습니다. 1번 공공사업에서 책에서는 Y재로 있으니까 책 따라 할게요. Y재라는 재화에 대해서 대량으로 투입이 되는 거야. 인풋으로. 그러니까 Y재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뭔가 시멘트를 막 건설해서 수요가 많아져서 많이 투입하게 되면 당연히 비용이 올라가겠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노동자들을 많이 채용해서 막 일을 시키고 하다 보면 당연히 사람을 구하기 힘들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근로자의 몸값이 올라가서 비용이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가격이 역시 마찬가지로 P0에서 P1으로 상승하게 되고요. 거래량도 Y0에서 Y1 상승합니다. 자, 왼쪽하고 똑같이요. 거기 보시면 2번 공공사업에 투입되는 Y재 기회비용은, 자, 비용으로 우리가 측정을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게 진정한 기회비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껍게 해볼까요? 이렇게요. 이해 가시겠죠? 이게 진정한 비용인데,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이 Y재 가격이 변화했습니다. 비싸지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걸 정확히 측정하려는 건 요게, 여기다 쓸게요. 요게 진정한 기회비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회비용, 비용이라고 측정해서 나타낼 수 있는데, 따라오셨죠? 자, 그런데 3번 볼게요. 기존 가격을 기준으로 하면 앞에 거랑 똑같은 상황이 발생합니다. 변화 전의 가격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요걸로 하게 되니까 어이고 과소평가하게 되네요. P0를 기준으로 하면 과소평가하게 되고요. 네, 따라오셨죠? 네. 자, 그 다음에 거기 새로운 가격을 기준으로 하면 P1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자, 그러면 과대평가하게 됩니다. P1을 기준으로 하면 이렇게 되니까. 오케이. 그래서 얘는 P1을 기준으로 하면 여기만큼 삼각형만큼 과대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과대평가가 돼요. 오케이. 이해 가시겠죠? 4번. 양자를 산술 평균하면, 그나마 앞에서 한 것처럼 평균 내면 요거 중간점 되니까 조금 완화시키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오케이? 자, 이렇게 봅시다. 자, 그래서 우선 이번 시간에는요, 공공투자 사업을 통해 가지고 시장에서의 가격이 변화했을 때 기존 가격으로 할지 변화 후의 가격을 기준으로 할지에 따라서 어느 거 하나 마땅하지 않습니다. 가격이 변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좀 그 차이를 제거하기 위해서 평균이라는 걸 좀 사용하면 어떨까, 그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우리 다음에 시장의 불안정성이 존재할 때, 이거 되게 좀 어떻게 보면 어려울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